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이 저수지에 어제 그저께 이제 오늘 3일째인데요. 여기다 이제 어항 3개를 넣었는데 어제 아침에 새벽에 꺼냈는데 생각보다 많이 잡혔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 중으로 이제 올릴 계획이고요. 이왕 늦으니까 또 아침에 한번 지금 이제 새벽 막 해가 막 뜨는데 한번 제가 또 한번 건져서 어제 들어갔는데 또 들어가려는지, 그래서 어제는 미꾸라지 큰 게 많이 잡히고 그 다음에 이제 붕어가 한 5마리 정도 잡히고 이 송사리 치리 같은 게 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한번 지금 이제 새벽이라 얼마나 들어갔는지는 모르지만 한번 지금 제가 한번 건져서 얼마나 들어갔는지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저수지 물을 어제보다 또 더 많이 뺐는데요. 지금 논물 대느라고 노타리 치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지금 물을 빼는 과정이라 아마 이 고기들이 불안해서 아마 좀 들어갔으려는지 한번 일단 건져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뭐야, 뭐야, 이게.
들어갔다. 와, 대박이네, 대박.
뭐야, 아이고야. 아이고, 이거 뭐야.
이야, 이거 이런 거.
아이고, 아이고, 이야.
어이구, 어쩐 일이요? 응? 이야,
이것도 다 큰 게 또 다 들어가. 아우, 야.
아이고, 이런 거 처음 봤네.
음,
우리나라 토종 붕어 아니야, 이거?
예. 음.
이쪽으로, 이쪽으로.
천천히.
아니, 송사리하고 이거 잡힌 거 봐요. 영상 찍는다고. <laughs> 어제도 찍었는데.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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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야. 이게 빠져서. 지금 이제 붕어 큰 게 한 마리 잡혔는데요. 다시 여기 아직 게사료 넣은 것이 많이 남았으니까 또 넣겠습니다. 여기다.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 여기 넣었습니다. 여기는 새물이 내려오는 자리인데 여기도 치리 같은 게 들어갔나? 이거 많이 들어갔는데?
아이고, 아이고야.
이야, 이거 어쩐 일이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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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아이고, 우짠 붕어 이렇게 물이 빼서 그런가 우짠 이렇게 많이 들어간대요.
이게 뭐예요?
아이고, 나오지도 않네. 하도 많이 들어가서. 아, 여기는 붕어가 크진 않아도 몇십 마리가 들어갔는데요. 사료가 얼마 안 남았네. 이따가 사료 좀 넣어야 되겠네. 두 번째 거 건졌는데 붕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또 한번 넣겠습니다, 여기다. 아이고,
됐어, 됐어.
빨리 안 들어갔는데?
된 것 같은데?
떨어진다. 이건 안 된다. 여기 세 번째 거 한번 또 꺼내보겠습니다. 이것도 들어갔나?
좀 덜 들어갔.
똑같은 차인데도 이거는 많이 안 잡혔는데, 이거는 한 마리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야,
거의 같이 있어야 돼.
같이 옆에 놨는데 차이가, 이게 먼저 들어가면 따로 들어가 나온 모양이야 아마. 이거는 한 마리 들어갔네. 이쪽이 어저께도 덜 잡히더라고 아무래도. 오늘은 이 치리 송사리는 별로 많이 안 들어가고, 붕어만 지금 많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오늘은 붕어가 이 토종 붕어가 이제 많이 잡혔는데요. 떡붕어하고 토종 붕어하고 틀린 점이 이 토종 붕어는 눈이 똘망똘망하고 빛깔이 더 좋고, 근데 지금 이것이 이제 토종 붕어입니다. 이렇게 이 둘째가 보면 좋아야겠네. 이렇게 큰 거 처음 잡았다고, 그지? 이거 한번 재봐야 되겠네. 얼마나 되나? 30cm는 넘겠지?
넘지.
야, 이런 건 참 몇 년 커야 이 정도 클 텐데. 이 토종 붕어가 생각보다 지금 30cm가 넘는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큰 거는 처음 잡아봤습니다. 한번 일단 이제 집에 가져가서 자루 한번 몇 센치나 되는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지금 센치로 재보니까 36cm 다 돼가네요. 지금 금방 잡은 붕어와 이 송사리와 이 치리 같은 거를 지금 큰 다라에다 놓고 지금 이 지하수물을 지금 받아서 지금 어느 정도 채우고 있습니다. 요거 채우고 나면은 조금 좀 이 붕어 구경 좀 하고 다시 이 물을 빼고 이 붕어를 연못에다 갖다 또 한번 쏟아 주겠습니다. 생각보다 붕어가 37cm나 되는데요. 37cm 크려면은 그래도 여러 해 커야 이 정도 크는데, 그런 어항 속에 이렇게 큰 게 들어가기가 쉽지 않은데 큰 붕어가 들어갔습니다. 그게 지금 자세히 보니까 토종 붕어 같지는 않은데 아마 떡붕어 같습니다. 토종 붕어면은 더 좋았을 텐데 떡붕어인데, 떡붕어라도 일단 붕어는 붕어니까 일단은 여러분께서 찍어 올린 겁니다.
지금 여기도 보면은 이 토종 붕어가 지금 몇 마리 있는데요. 제가 자세히 보니까 지금 토종 붕어를 잡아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게 되면 이 토종 붕어는 입이 좀 틀리더라고요. 입을 벌렸을 때 아래 위가 거의 똑같고 약간 좀 앞으로 나와서 좀 이쁘고 그랬는데, 이 떡붕어는 이 위에가 약간 내려오지를 않고 좀 짧은 주둥이를 갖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한번 그러면 토종 붕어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요 한 마리 지금 제가 잡아서 여기다 놨는데요. 요것이 이게 오리지널 토종 붕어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 아래 저수지에서 아침에 어항 3개를 꺼냈는데 이 큰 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작은 것이 여러 마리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샘에다 이제 넣으려고 지금 가지고 왔는데요. 그래 오전에는 제가 큰 다라에다 이 물을 푸고서 이걸 쏟아 놨었습니다. 그랬다가 이제 낮에 덥기 때문에 오래 놔두면 죽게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기 저희 집에 연못에 넣으려고 갖고 왔습니다. 지금 이거를 시간적 여유도 없고 또 어느 분들이 댓글에서는 매운탕을 끓여서 좀 드시면 어떠냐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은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여러분께 영상만 찍어서 올려드리고, 요 샘에다 넣으면은 좀 한가할 때 이제 샘을 한번 푸던지 아니면 이제 가을에 찬바람 불 때 한번 붕어를 한번 잡아보던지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면 여기 지금 큰 붕어를 잡은 거를 제가 한번 자루 다 재보니까 37cm나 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나라 토종붕어는 아니고 지금 여기 보면은 우리나라 토종붕어가 몇 마리가 있는데 지금 요것이 우리나라 토종붕어입니다. 약간 노란색에 검은색을 띠고 눈이 굉장히 똘망똘망하고 또 입이 벌렸을 때 아래위가 비슷하고, 그래서 요게 이제 토종붕어가 되었고요.
이제 이런 붕어들은 이제 떡붕어가 되겠습니다. 떡붕어는 좀 눈이 좀 크고 조금 위에가 좀 날카롭고 입이 이 아래가 그냥 이제 밍판으로 반듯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요것도 지금 보면은 또 이 토종 붕어가 여기 한 마리 또 있습니다. 토종 붕어는 이렇게 눈이 아주 초롱초롱하고 이렇게 저 색깔도 약간 노란빛을 띠면서 이 보기에도 굉장히 똘똘하고 예쁩니다. 그래서 이 토종 붕어가 이 맛도 더 좋고 그러기 때문에 가능하면 연못에서도 이런 떡붕어는 다 제거를 하고 이런 토종 붕어 위주로 아마 제가 다음에 샘을 펐을 때는 이 떡붕어는 한 마리도 넣지 않고 이런 토종 붕어만 여기다 넣어서 기르겠습니다. 그래서 요 토종 붕어는 지금 조그마도 지금 알 낳는 시기가 지났는데도 지금 아직 알을 안 나고 배가 지금 굉장히 볼록한데요. 요거는 아마 붕어는 제가 볼 때는 아마 봄에 산란을 많이 한다고 치더라도 1년 내내 크면 큰 대로 적으면 적은 대로 큰 붕어도 알을 낳아서 부화를 하고 요 작은 것도 알을 낳아서 부화를 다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붕어는 몇 마리만 넣게 되면은 굉장히 빨리빨리 숫자가 엄청 불어나는데요. 그래서 저도 여기다가 지금 가끔씩 깻목도 좀 주고 그 다음에 게사료도 조금씩 한 양재씩 퍼주고 그러면은 붕어가 다 나와 가지고서 그 막 사료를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시간이 있으면은 삼각대를 이용해서 한번 사람이 있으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사료를 던져주고 한번 삼각대를 여기다 설치해서 한번 여기 샘에서 얼마쯤 나와서 이 사료 먹는 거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침에 영상을 찍어서 이어서 요거를 지금 이 고기 넣는 장면을 찍어서 이어 붙여서 한번 오늘 저녁이라도 한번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다가, 여기는 그래도 연못이 꽤 커서 지금 이 고기들이 여기서 아마 잘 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러면 이 고기를 한번 넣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큰 붕어를 한번 넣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우, 쑥 들어가네. 쏟아줄게. 어제도 이 잡은 거를 여기다 또 넣고 오늘 또 잡은 것도 여기다 도로 넣겠습니다. 금방 내 이제 그 넓은 샘으로다가 다 퍼졌는데요. 이런 치리 같은 거는 좀 이 생명력이 좀 약해서 치리는 잡아서 조금만 지체를 하게 되면 이렇게 더러 이렇게 몇 마리씩 죽는 게 있더라고요. 어제도 여기다 치리를 한 서너 사발 넣었는데 그렇게 많이는 안 죽고 지금 넣은 것이 몇 마리 죽었습니다.
여기는 연못이 그렇게 엄청 크지는 않아도 연못 판자가 지금 한 3년 됐는데 이 가생에다 여러 가지 이제 이 물을 정화할 수 있는 수초를 몇 가지 심어놨더니 지금 저 앞에 보면은 이게 뚝도 안 무너지게끔 이제 형성이 돼서 봄철이나 평상시에도 저런 수초에다 알을 놔서 그 붕어 새끼들이 부화하기가 좋은 조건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옛날 같으면 이게 뭐 말잠자리라 그러나 이것도 이거 옛날 같으면 말려서 무쳐도 먹고 그랬는데 여기다 몇 포기 방죽에 많이 나기 때문에 몇 개 갖다 심었더니 이것도 지금은 이제 작년보다 많이 퍼져가지고 저쪽에는 지금 많이 퍼지고 저기도 지금 막 퍼져서 조금씩 이게 지금 저 면적을 넓혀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고기들이 배고프면은 또 뜯어 먹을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물도 정화를 하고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수지에서 잡은 붕어를 여기다 쏟아주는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